현대건설기계는 오 세대 이동통신 상용화에 발맞춰 에스케이텔레콤, 미국 트림블사와 엠오유 체결해 미래형 건설 플랫폼인 스마트 컨스트럭션 구축에 나선다고 십 일 밝혔습니다. 현대건설기계는 스마트 컨스트럭션은 측량부터 시공, 완공 후 유지관리에 이르기까지 토목공사 전반에 걸쳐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 관련 정보를 취합, 분석, 제어하는 지능화 기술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또한 현대건설기계 김대순 알앤디 본부장은 파이브지 통신망과 빅데이터, 인공지능 등을 활용한 이 솔루션이 건설 현장에 접목되면 건설 장비의 자율 작업과 원격 제어가 가능해진다라며 작업 효율성은 향상되면서 현장 위험은 감소하는 등 미래 건설 현장의 모습이 크게 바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간추린 뉴스 이지연입니다.